그대를 사랑했지만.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니 나 요루 싫은데?
나도.
아 나 요루 진짜 싫은데? 아 나 요루 안 해줬으면 좋겠다. 아 적팀 something이네.
어떻게 함?
스타스 저게 BC 그 사람 두 개일걸. 맨날 듀오 하셨음. 저게 둘이 콤보임 콤보.
콤비네이션 피자임?
맞아.
과학의 성장.
GE fighting.
카메라.
아 죽을 뻔했음. 진짜 죽을 뻔했음.
사이퍼 카메라 스크린에 있음. 그 못 끼는 거 좋은데.
Kill him. Nice. One more here. One more city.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니 사이퍼도 땡겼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vent였음.
설치 완료.
왼쪽 peek하자.
어딜? OCT.
어. 중기 기둥 갔음. Peek하자 peek하자. 중기 peek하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하하하.
하하하하. 하하하하.
Go India.
내 예상에.
가짜 순간이동.
Bye.
Two heaven. 비지점.
이제 못 뛸걸? 준비 완료.
아픔 아픔 아픔. 아 진짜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 있음 진짜임. 우리 총막 드리블하는 중 진짜임. 이 사람 지금 개인기 하는 중.
드리블러임.
지렸음 올렸음. 드리블 또함 진짜임 진짜임.
와우. 뭐 스파이크까지 컨트롤함? 아니네 까비.
진짜임. 이 사람 지림. 뭐임? 징 징. 오 오파 오파 화났음 진짜임.
위장 순간이동.
Something 화났음. 저거 잡을까 그냥?
카메라가 파괴됐다.
짱나는데 내가 도와주겠음.
카메라 여기 있어. 카메라 여기 있음.
Peek 한 장. 하나 둘 셋. 뭐임? Peek peek. 눈깔 없음.
하나 둘 셋.
진짜임. 나 그냥 가겠음.
사이트에 있음. 나 와이어 걸렸음 진짜임.
네 잘못이야.
내가 잡았음 진짜임.
오 씨발.
잡았음 진짜임.
CT 오른쪽 나 갇혔음 진짜임.
내가 연막해주겠음.
스파이크 설치.
하나 헤븐임 진짜임. 나 죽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 진짜임.
우리 완전 똑같잖아.
이거임.
왜 smoke를 안 해줘?
가짜 순간이동.
무조건 앞에 있는데.
우리 아스트라는 플래시 들어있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진짜임.
30초 남았습니다.
명중이.
에이 없다.
안녕하세요.
아 존나 뛰어온다. 진짜임.
안녕하세요.
뭐임? 야, 어떻게 사이퍼가 여기 있음? 진짜임. 진짜 솔직히 이거는 니도 놀랬다. 인정?
그냥 100% 놀랬음.
도와줘.
진짜 개놀랬음.
세이지 병 느꼈음 제트한테. 뭐임?
내 거라고.
스모크가 왜 없음 근데?
어, mid 벽임.
아, 설이 너무 뻑 같은 설임. 진짜임.
괜찮아.
시야 차단. 완료. 궁극기 준비 완료.
이거 잡으면 되잖음. 인정.
아, 헐. 와, 잡았다. 다행임. 진짜임.
어디 갔음?
이걸 세이브함 다음나 망난데 진짜임?
난 잘 모르는 일.
다음나 망난데 세이브했음. 진짜임.
돈 많이 갖고 싶었나 보.
어차피 이번이 마지막이야.
인정?
인정.
고마워.
진짜임. 그럴 수 있다 생각함.
근데 3명은 2,000원인데 2명이 왜 9,000원, 8,000원인 뭐임?
그래서 세이브한 듯 지렸어. 진짜임.
조넨 신기한 거임.
폭탄 받아라!
Elbow, elbow, elbow.
지렸음.
끝났. 시야 왜곡. 시야 차단.
진짜임.
어이구.
가져간다. 잘 자.
왜 나한테만 그럼 씨발?
모르겠음. 진짜임.
또 나임. 얘 부활 있음.
아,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좆됐음.
야, 스크린 나와, 스크린 나온 거 모름.
시야 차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넷.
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오,
차원문이 닫혔다.
야야야.
우비임 인정?
진짜인 사람이 왔음.
진짜임?
인정.
<laughs> 진짜임.
<laughs> 좀 닥쳐 좀 게임 좀 하게.
진짜임.
님이 제일 시끄러웠음. 아까 노래 부르고 다 했음.
진짜임.
진짜임?
진짜임.
진짜임? 내 잘못임?
맞음.
내가 잘못한 거임?
진짜임.
미안.
인정 팁.
디코 나가주세요.
난 또 내 잘못 아닌 줄 알아.
진짜임. 우리 게임이야.
저희 게임 시작했음.
알겠. 재밌게 하셈.
고마움. 진짜임.
장막 생성.
노예, 노예, 노예.
B, B, B. 아, 씨발. 잘못 들었음.
뭐함?
B였네. 아니 근데 우리 아스트라가 말해줄 수 있는 거 아님 솔직히. 이걸 왜 내가 브리핑하고 있음. 인정?
Heaven.
거기 벽 같음. 인정?
인정.
보임! 진짜임! 중기 적됐음.
진짜 좆됐음.
중기 세이브! 우리도 세이브하자. 중기 진짜임. 중기! 중기 이거 저짐!
뒤에 저지 왔음.
중기 저짐!
좆됐음.
어떻게 할까?
뒤에 저지 왔음.
중기! 중기 저짐! 이 사람 저짐! 원래 바이퍼인데.
아!
아, 야, 내 옷에 밥풀 묻었음. 진짜임.
난 내 소명을 알.
먹었어요. 맛있음.
밥풀 묻었음. 딱딱해졌음. 안 먹겠음.
텍스처님 오퍼 쓰실?
안 쓸거임. 진짜임.
기미.
What the fuck?
에이, 배치상, can you give me OP?
Nope.
No.
아, 뭐함?
왜?
하나 되어.
아, 왜 씀?
여기야.
왜?
스탈!
애기 컷임.
너무 슬픔. I'm so sad 진짜임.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야야, 간거 모름.
솔직히 이거 세이지 살리러 온다 진짜임. 인정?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사이퍼 간거 모름.
사이퍼 절대 없음 진짜임.
형이 A였음.
무결점 플레이.
Nice.
야, 제트 혼내줬음 오퍼로. 이제 니가 드실.
너무 너무 좋았어.
매치 포인트.
그냥 내가 씀.
나 줘.
야.
나 오퍼 쓸래.
나 팬텀 안 써. 밴달 바꿔.
밴달. 아, 나 시간 없음. 중기나 진짜임. 진짜 진짜임. 중기 나 베스트 갈 거임 진짜임.
잘해보자고.
<laughs>
지나가지.
No MA.
저런.
Many mid.
궁극기 준비 완료.
위장 순간이동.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Oh my god, oh my god. 무슨 상황임? 좋지 않은 상황임?
Triple B main.
헤븐임 헤븐임. 근데 이거 mid 해서 다시 B 갈 듯 진짜임.
근데 그거 진짜 인정임.
아, 이 사람 왜 다시 mid로 돌았음? 아니 다시 그냥 B main으로 가지.
Maybe B.
내가 말해줬는데 진짜임. 왜 안 믿어줬음 우리 팀? 설중임 진짜임. CT 벽임
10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진짜임. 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GE fighting.
이 사람 재미없는 거 계속함.
수비팀 승리.
인정.
잘했어.
그만하세요. 와, 적팀 세이지 낙연이었음 진짜임. 와,
와, 센티넬킹 뭐임 씨발.
아니 낙연이었음 진짜임.
와, 우리 감시당하면서 게임했음 씨발.
와, 진짜임. 너무 소름 돋음 진짜임. 에피나 우리 팀 너무 못함이래.
뭔 소림 너네 팀에.
진짜임. 인정TV 경쟁전 깡패 2명 있는데 진짜임.
근데 센고쿠 듀오한테 스킨은 줄 수 있지 않음 인정?
레이나 20라운드 동안 스킨 달람.